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 경제 완전 작살났다. 곧 수많은 아파트 쓰러집니다. 한동안 잠잠하던 미국 문제가 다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이 금리를 인상하자 다시 금리 인상이 고개를 들고 있으며 경기 침체가 경제 위기로 비화될 수 있다는 점, 오월 집값이 십일 년 이래로 최대 하락을 하였다는 점이 그 근거입니다. 만일 이것이 확대된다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폭락을 주장하던 사람들의 말이 현실화됩니다. 일, 이, 삼 기 신도시 남발로 경기도와 인천 지방집값이 오르지 못하고 장기간 폭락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상담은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자, 미국 경제 완전 작살났다. 고수만 아파트 쓰러진다. 자, 지금 대재앙 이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번 기사에서 이제 나왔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해외 문제 한동안 잠잠했던 이제 완전히 다 평온을 찾는가 싶었던, 싶었는데 또 한 차례 폭풍과 몰아치고 있습니다. 해외 문제 또 부각, 금리 인상, 경기 침체, 집값 하락 볼까요? 미국 올해 중으로 두 차례 인상을 직접 파월이 언급을 했습니다. 영국이 유월 달에요 영 점 오 퍼센트 빅 스텝을 단행했어요. 그래서 오 퍼센트대로 마침내 금리가 진입을 합니다. 물론 영국이 지금 물가 상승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빅 스텝. 자, 캐나다 볼까요? 사 점 칠오 퍼센트였는데 유월 달에 또 영 점 이오를 또 인상했어요. 자, 호주 유월 달에 영 점 이오 인상해서 역시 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지금 주요 선진국들이 금리를 인상하자 미국이 역으로 또 압박을 받고 인상하는 모양새. 그 다음에 경기 침체 부분 볼까요? 미 채권 시장이 십 년물과 이 년물 격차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주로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자, 이번에는 한번 더 보자고요. 미국과 선진국 금리 인상으로 경기 침체는 심화됩니다. 근데 경기 침체는 심화돼도요, 이거 가지고 집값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문제죠. 경기 침체는 경제 위기로 비화될 소지가 있어요. 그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자, 경기 침체가 좀 심화돼 버리면요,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경기 위기가 터졌을 경우 금융도 불안하고 하게 되면 집값은 무조건 폭락하게 돼 있어요. 다만 경제 위기가 오지 않으면 집값은 하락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값 하락. 자, 미국이 근데 재밌는 게 두 달 연속 상승했었어요, 집값이. 그런데 오월 달에 갑자기 십일 년 만에 최대 하락을 했대요. 상당히 많이 빠졌죠? 근데 이제 내막을 또 들여다보면 북동부 쪽은 상승하고 남서부 쪽은 하락하고 있는데 오히려 작년보다는 집값이 더 상승했다는 거, 하락폭이 줄었다는 거겠죠, 작년보다는. 지금 삼 개월 연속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다시 한번 추락했다는 게 지금 미국이 아직 집값 불안 요소가 남아있다는 거죠. 자, 일시적 하락으로 이 미국만 볼 건 아니죠. 캐나다, 호주 다 봐야겠죠. 일시적 하락으로 해외와 동반 상승이 예상된다. 결국 집값 하락은 다시 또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자, 아무튼 이 세 가지가 새롭게 부각됐다는 거예요. 뭐 이걸로 지금 당장 집값이 폭락한다는 게 아니라 그전에는 이게 다 긍정적인 요소 쪽으로만 갔는데 이게 조금 문제가 되니까 최근에 주가도 다시 떨어지고 있고, 자, 달러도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신도시 남발 문제점. 제발 더 이상 집을 짓지 마세요. 아니, 뭐 집 짓는 건 괜찮은데 재건축 재개발처럼 집이 집이 돼야 하는데 이건 인구도 늘어나지 않고 뭐 가구수 일 인 가구 늘어난다고 해서 계속 수도권 멀쩡한 그 임야를 갖다 다 부숴가지고 그린벨트를 풀어갖고 거기가 신도시를 막 들이대 짓고 있어요. 지금 짓는 정도가 아니라 쏟아붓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쏟아부을까요? 도대체 건설사와 정치권이 어떤 연결이 있길래 이렇게 심각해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신도시가 계속 지금처럼 남발되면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일단 가장 문제가 경기도 인천은 폭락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경기도하고 인천 사시는 분들은요, 특히 못 지켜야 돼요. 신도시 자꾸. 집이 남아도는데 집이 남아돌아요. 어느 언론사 하나 집이 남아돈다는 얘기 안 하고 있죠. 지금 뭐 분양 이번에 분양이 줄어들어서 집값이 뛴다 그런 전문가들이 있는데 참 답답합니다. 이번에 경기 인천 입지가 하락돼요. 뭔 말이냐? 멀쩡하게 있는 집들이 지금 많은데 다시 삼 기 신도시라든가 집이 지어지면 얘는 입지가 하락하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집도 늘어나고 거래량도 줄어들고.
집값이 뛰겠습니까? 여기 삼 기 신도시로 인기가 급락해버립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예전에 평촌, 분당, 수지 뭐 이런 데 상당히 최고였는데 왜 서울보다 밀립니까? 이제는 집이 남아도는데 자꾸 그 옆에다가 신도시 짓는데 분당보다 좋은 곳에 지금 성남에 네 군데나 택지지구가 생겼는데 좋아지겠어요? 그게? 다 경기도인데? 자, 이번에 세 번째, 지방집값도 하락합니다. 수도권이 못 가는데 입지가 더 좋지 않은 지방이 뛸까요? 경기 인천이 무너지면 더 오히려 못 뛰겠죠. 동반하락. 자, 네 번째, 이러다 보니까 자 이러다 보니까 서울 집값만 뛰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부지를 얻는 꼴이 되겠죠. 서울 쏠림 희소성, 왜? 너무 남아도니까 일이 몰리는 거예요. 이미 한번 경험했잖아요. 이번 겨울에 폭락했을 때 신도시 망가지는 거 보셨죠? 서울이 망가진 게 아니잖아요. 신도시가 망가졌지. 또 경기도 망가진 거 보셨죠? 오래되든 새거든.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일시적으로 너무 떨어져서 올라온 거지 이게 쭉 올라갈 것 같지도 않아요. 집이 남아돌아서. 그 다음에 수도권 장기간 정체, 십 년간 가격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구축은 아예 회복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좀 올라오다가. 서울 외에 구축은 폭락 우려가 있어요. 집이 남아도는데. 시골 농촌집의 그 집만이 폐가가 아니에요. 이제는 아파트도 폐가가 생겨요. 지, 지금 집을 잡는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집을 잡는다고 이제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무엇을 잡아야 할 거냐? 아무거나 잡으면 안 돼요. 꼭 이 중에서 고르세요. 먼저 서울을 고르는 게 유리합니다. 특히 투자 목적에서. 상승 기간이 이번에는 길 것 같지가 않아요. 비과세부터 사 년. 왜? 하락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상승 기간이 이, 사 년으로 짧을 것으로 예상하고, 그렇다면 무조건 서울이 유리합니다. 경기도와 인천이 과거에 십 년 동안 안 뛴 사례도 있기 때문에 걔들은 정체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가격이 가장 크게 오르고 많이 오르잖아요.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서울은 안정적입니다. 자, 모든 곳 다 서울은 유망하다고 보여져요. 뭐 구석택이 있든 어쨌든 다만 이 두 가지만 아파트여야 돼요. 아파트. 그리고 세대수가 많아야 돼요. 헌 거냐 새 거냐 여기 뭐냐 이딴 건 중요하지도 않고 평수도 중요하지도 않아요. 아파트냐 아니냐, 이 아파트가 나오려면 안 되고 세대수가 있냐, 이것만 따지시라고. 자, 급매 볼까요? 하락폭이 큰 곳들 당연히 유리한 거 아닙니까? 많이 빠지면.
더 상승폭이 크거나 더 안정적이죠. 고점 대비 하락폭이 큰 전국의 모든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유리해요. 또 하나, 서울이라든가 삼 기 또는 유망지역 청약, 누가 봐도 괜찮다고 하는 곳들은 릴레이식 적극적 청약을 하세요. 다만 본인이 가점도 또는 청약 금액도 좋지도 않으면서 민영, 공공을 기다리지 말고 그런 경우는 급매를 잡는 게 유리합니다. 떨어지게 되면 또 벼락거지니까. 규제 완화 적극 활용. 정부는 지금 웬만한 규제는 다 풀었어요. 즉 실거주 폐지돼서 갭투자, 그리고 상당 부분 엘티브이 같은 거 다 풀어줬기 때문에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비투 또는 갈아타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초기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일 수가 있다. 투자 볼까요? 자, 자신의 돈을 가지고 여유자금이 있다. 그러면 자, 저축을 할까? 주식이라든가 이런 데 투자할까? 달러나 금에 투자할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재미도 없어요. 저축해봤자 뭐 그냥 이자 몇 푼 붙는다고. 자, 무조건 아파트 투자하세요. 두 배에서 스무 배입니다. 얘들에 비해서 말하는 거예요. 얘들에 비해서. 주식은 손실 볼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녀 활용 투자. 이억 내외로 이억에서 사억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아파트밖에 없어요. 자녀를 그냥 스물여덟밖에 안 먹었다고, 서른밖에 안 먹었다고 기다렸다가는 다음에는 서른 살 돼요. 자, 갈아타기 투자. 서울이 아닌 곳, 또는 아파트가 아닌 것, 또는 나흘로 좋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은 던지고 아파트로 갈아타라 이 말이죠. 자, 이번에 집값 띄우기 지속, 폭락이, 폭락이 좀 만만치 않아요. 폭락이 왜 힘들다고 보여집니까? 집값 띄우기가 있어서 그래요. 이거 집값 띄우는 것을 투기꾼들이 띄우는 거 아니에요. 자, 보-, 보여드릴게요. 자, 네 가지 유형이 있네요. 먼저 정부는 현재 경제 침체를 우려해서 집값 띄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례보금자리, 서민층 영끌 유도했고, 금리 인하 압력을 계속하면서 금리를 낮추고 있어요. 경제 붕괴의 방어막을 막, 하려고 하는 거죠. 또 웬만한 것들 모든 규제를 다 완화시켜버렸어요. 한국은행도 집값 띄우기에 동참합니다. 삼 회 연속 금리 동결. 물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경기 우선. 뭐 집값이야 폭등을 하든 뭐 물가야 폭등을 하든 경제 살리기에 온 힘을 쏟았어. 자, 한미 금리차가 그러다 보니까 일 점 칠오 퍼센트나 차이 나고 환율, 물가, 외화 유출 발생 가능성이 높아져 버렸죠. 자, 그리고 한국은행도 한마디로 부동산 몰아주기로 좀 가는 방향 같아요. 건설사 볼까요? 고분양가, 그냥 미친 분양가로 계속 분양 때리고 있습니다. 분양 현황 미공개, 공개도 안 해요.
자, 집값 반등을 엄청나게 홍보하고 있죠. 언론을 활용해서 고분양가 때리고 있는데, 자, 미분양을 정부가 매입, 요즘은 이제 좀 이제 가려서 하긴 하는데 그걸 악용하고 있어요. 언론 볼까요? 건설사 홍보 광고, 건설사의 이중대가 언론이에요. 분양 띄우기 특히 과장을 하고 있죠. 지금 집값 반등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걸 대대적으로 보도. 집값 매수 부추기고 있죠. 자, 집값에 대해서 부정보다는 긍정적인 보도가 좀 더 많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집값 띄우기 바로 이 네 개 기관들입니다. 자, 이제 세계 주요국 금리 인상, 금리 인상 진짜 끝났다. 금리 인상이 진짜 끝났을까요? 여기 보세요. 자, 먼저 미국 유월 십사일 오 점 이오로 동결, 우리나라 자, 한국 오월 이십오일 삼 점 오공으로 동결했는데 지금 일 점 칠오 퍼센트 차이. 미국이 한, 한두 번 더 올릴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영국, 캐나다, 호주 등 이런 나, 나라들이 인상을 하니까. 영국 보세요. 자, 유월 달에 오 점 영, 영 점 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을 밟았어요. 그 다음에 캐나다, 자, 사 점 이오였던 게 유월 달에 사 점 오공. 물론 한 번은 이제 동결했죠. 자, 그런데 호주는 자, 삼 점 육오에서 삼 점 팔오 동, 그러다가 한 번 동결했다가 다시 또 올리고 있어요. 사 점 일까지. 삼 점 팔오, 사 점 일. 결국은 이 나라들이 이렇게 인상하게 되면 미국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자, 서울 집값 오 주째 오름세, 냉정하게 판단하자고요. 자, 무너지는 건 무너지는 거고 현실은 어떻냐? 여기 보세요. 자, 사월달, 일월달에는 바닥이었죠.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지금. 그러다가 서울 영 점 영사, 수도권 영 점 영삼, 경기도도 영 점 영삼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그리고 전국, 오히려 지방은 아직은 마이너스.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도 이천이십이 년 사월달, 이십삼 년 사월달을 같이 비교했더니 서울은 두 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삼천백육십칠로. 지금 오월달도 더 사월보다 늘어났습니다. 서울은. 대구 구백팔십구에서 어우 천칠백칠십오 너무 폭락하니까 거래량 늘어났고, 세종도 늘어나고, 인천도 늘어나고, 인천도 집값 많이 회복했죠. 대전 늘어나고 경기도 늘어났습니다. 나머지는 뭐 도찐개찐. 여기 보시면 가구수 감소 이천사십 년부터 서울 외 심각. 여기 보시면 이천삼십 년 보세요. 자, 수도권이 파랑색, 주황색이 지방인데 어휴 어떻습니까? 가구수는 계속 늘어나네요. 이게 이천사십 년까지 늘어나는데 수도권은 늘어나는데 지방은 감소해요. 그렇다고 이천사십 년까지 무조건 집값이 계속 뛴다, 이건 장담 못해요. 일 인 가구가 많아서 그래. 일 인 가구가.
아무튼 삼십 년하고 사십 년 이때 지방은 백 퍼센트로 보여지고 수도권은 사단이 날 것 같아요. 자, 서울 피아이알 지수, 어, 십사 점 사, 십사 점 팔까지 갔어요. 이십, 이십이 년에. 그러다가 쭉 내려오는 거 보세요. 십 점 팔, 집값이 떨어지니까 피아이알 지수가 확 떨어졌죠. 그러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분양가 상승, 주택연금 가입, 소득과 주택가격. 지금 서울은 오히려 분양가가 약간 하락했는데 인천, 경기, 경기도 이십 점 사구 퍼센트 분양가 올라간 거 보세요. 미쳤죠? 그리고 부산, 대구, 울산, 대, 뭐 이게 광역시 분양가 올라가는 거. 어떻게 도 단위가 이렇게 올라가요? 분양가가 이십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전국이 지금 고분양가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택연금 가입자가 육만 밖에 안 됐던 게 확 늘어나고 있어요. 개인소득과 가구소득. 여러분들 오 분위가 제일 잘 사는데 오 분이 별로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약 삼백오십만 정도, 월 사백만 정도. 자, 어차피 가구라고 해, 해봤자 이제 두 명이 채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개인소득, 가구소득이 이번에는 이걸 보겠습니다. 자, 오 분이, 오 분이 쭉 소득을 봤더니 어휴, 지금 약 일억 한 육천만 원 정도 드네요. 제일 잘 사는 상위 이십 퍼센트 가구 소득이. 소유주택 가격, 가격이, 가격이 거의 대충 봐도 오억 한 오, 오억 오천, 오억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전국 평균. 한마디로 자기가 오억 오천 밑보다 싼 집에 살면 본인은 가난한 거고, 오억 오천보다 비싼 집에 살면 집으로만 따졌을 때 본인은 부자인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분양가가 고공행진하면서 와글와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이 문제가 터질까요? 아직 대다수의 기관과 전문가들은 금리 인상발 세계 집값 폭락은 끝났다고 말합니다. 무엇이 진실이든지 집값 폭락을 학수고대하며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을 늦추는 것은 위험합니다. 감사합니다.